맨해튼 어퍼 웨스트 사이드에서 아들의 개를 산책시키던 중 묻지마 공격을 받아 노인 여성이 뇌진탕을 일으켜 의식을 잃고 부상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공격을 받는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용의자는 현장에서 도주해 경찰이 추적 중입니다. 전상희 기자입니다.
Fox5 뉴스가 입수한 영상에 따르면 81세의 뉴욕 주민이 오후 7시쯤 웨스트 66번가와 암스테르담 애비뉴 아파트 근처 보도에서 그녀에게 다가온 남자에게 얼굴을 맞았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용의자는 그녀의 옆을 지나간 후 잠시 후 돌아서서 그녀에게 무자비한 폭행을 가했습니다. 그울라 프로먼으로 확인된 이 여성은 갑작스러운 펀치를 맞은 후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그녀는 얼굴과 머리에 부상을 입었고 치료를 위해 마운트 사이나이 모닝사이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그녀는 당시 기억을 잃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조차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얼굴과 몸에 멍이 들었고 당시 의식을 잃었으며 뇌진탕을 일으켰다고 들었다고 그녀는 전했습니다. 그녀는 범인에게 표적이 된 것 같지는 않다고 밝혔습니다. 2007년부터 어퍼 웨스트 사이드에 살면서 링컨 센터를 자주 찾던 프리먼은 부상을 회복하고 있지만 이 같은 공격으로 인해 밖에 나가기가 두렵고 지하철을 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체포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